자, 이 타워 BQB
아! 한바가 빠르게 방울대를 쳤는데 오! 돌진! 하지만 너무 깊어서 네, 너무 깊어서 본인도 잡혔고 자, 나눠줬거든요?
납치가 답이다. 데려갔어요. 자, 카라인 얼었고. 예. 크리스가 받았는데요?
나노 슈퍼개구리 아니?
예.
소리방벽 빨리 모아라! 하지만 아나모가 더 빠르고요.
<laughs> 너무 긍정적이다.
이거 큰일 났는데요? 나노 강화제가 생각보다 지금은 잘못 빠져서 네.
예. 어허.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실수.
이거 섬광 대박 난 것 같죠?
아이고, 여기 안에. 자, 근데 핫바가.
이거 3인 섬광 터진 것 같거든요. 끝났어요.
아이고.
야.
두두두두. 자, 렌네와 그다음에 마노 이거는 뭐 세겠죠.
네. 오른쪽 방 쪽으로 일단 돌다 엘베방으로 좀 돌다가 섬광에 3명 정도 맞는 것으로 지금 좀 보였었고요.
예. 바로 끝납니다.
아.
아, 물론 그게 아니더라도 뭐 충분히 뉴욕 엑셀시어가 유리했겠습니다만 거기서 갑자기 슈퍼개구리를 만드는 바람에 갑분싸 됐어요.
네. 네. 섬광.